큰맘 먹고 산 거야. 너 정장 없대서. 나쁜 새끼. 응? 근데 내 결혼식도 까먹고.
<laughs> 미안해.
봐봐. 야, 씨, 이렇게 입혀놓으니까 다르네. 자식 완전 정장 체질이네. 자, 가만히 있어봐.
그걸 왜 찍어?
오케이. 근데 슬기 얘는 왜 아까부터 톡을 안 읽어? 전화도 계속 안 받고.
아직 안 늦었다니까. 슬기랑 결혼하는 거 다시 생각해봐. 아니, 쟤 배우병 못 버린다니까. 어?
야, 슬기 씨 집 어디야? 어디냐고?
최영주! 최영주!
무슨 일이세요?
그 동구군이 후배랑 싸움이 붙어서 경찰에 입건이 됐어요.
왜요? 아, 많이 다쳤어요? 지금 어디 있어요?
잠깐 들어가서 자초지종 말씀드릴게요.
아, 네네. 아, 무슨 일이야?
다행이다. 아니, 나는 그.